안녕하세요, 최반장입니다. 자, 오늘 HLB 보겠습니다. 자, 과거의 데이터, 미래의 희망보다 지금 어떻게 읽고 대응할지 초점을 맞춰서 볼게요. 자, HLB 보면서 허가가 될까? 자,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생각이에요. 자, 왜냐면 이미 씨알엘을 한 차례 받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오래된 투자자들은 생각을 바꿉니다. 자, HLB가 받은 씨알엘의 본질은 뭘까? 회사는 정말 해결을 했나? 자, 재신청은 자, 언제 될까? 그리고 그때 확인해야 될 핵심 시그널. 자, 이 지연과 불확실성을 감안할 때 현재 주가는 합리적인가? 자, HLB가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 리보세라닙 삼상 데이터가 여전히 유효한지 확인해야죠. 자, 핵심 효능 데이터는 씨알엘로 훼손된 게 아니라 자, 제조, 절차, CMC, 실사 자, 영역의 보안 요구가 중심이었다는 점 중요하죠. 자, 결론은 약의 효능 가치는 유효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과정을 분석할 가치가 있죠. 자, 일봉 차트 볼게요. 자, 팔월 이십팔일 저점 삼만 오천 원 형성 후에 반등, 현재 삼만 구천 원대, 그리고 박스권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이 뚜렷합니다. 자, 위로 사만 원이 첫 저항이고요. 자, 이평선 오, 십, 이십일 선이 뭉쳐서 단기 수렴 중이고요. 자, 육십 일, 백이십일 선은 하락 기울기. 자, 거래량은 저점 방시의 일 차 확대 후 재축소. 자, 에너지를 모으는 대기 국면이고요. 자, RSI는 사십에서 오십 중립권. 자, 과매도 해소, 과매수는 아닙니다. 자, MACD는 신호선 하단에서 약한 골든 시도. 자, 추세전환 확장은 아니고요. 자, 수급은 개인은 저점 매수 흔적이 있고요. 뭐 외국인 기관은 뚜렷한 매집 신호가 부재합니다. 자, 재료 대기 속 박스권 수렴. 자, 차트만 보면 방향성 이벤트 대기라는 메시지죠. 자, 그 이벤트가 재신청 공시겠죠. 자, 가장 두려워했던 건 효능 데이터 훼손이죠.
자, 다행히 핵심은 자, CMC 그리고 실사. 자, 회사 측은 자, 에프디에이 미팅이랑 보안 진행을 계속 언급했고 파트너 생산 이슈도 해결 주장을 하고 있어요. 자, 투자 포인트 두 가지는요. 첫 번째는 보안 완료 주장의 신뢰성, 그리고 두 번째는 자, 그 주장이 재신청이라는 행동으로 자, 검증되느냐. 자, 차트와 연결하려면 사만 원 상단은 완료 주장에 대한 시장의 의심벽입니다. 자, 이 벽을 거래량 동반으로 넘긴 순간에 시장은 해결의 신뢰를 한 단계 올려준다고 봐요. 자, 언제보다 재신청 발표가 가져야 될 질이 중요하겠죠. 뭐 공시문구, 뭐 resubmission 명확히 표현해갖고 접수일자, 뭐 형식적 결함, 해소 언급해야겠죠. 뭐 PDUFA 일정, 재지정 시점 가이드나 뭐 CMC 관련 대응 결과 요약, 뭐 conference call, 아이알에서 추가 질의 가능성에 대한 톤 있어야겠죠. 자, 재신청 공시 직후에 뭐 갭상 그리고 급등 후 자, 변동성 가능성이 크죠. 자, 뉴스에팔아라 물량 아시죠? 자, 분할매도 매수. 자, 사전에 가격 비중룰을 텍스트로 만들어 두고 그대로 실행하면 됩니다. 자, 수급 추적 계속 해야죠. 자, 외국인 기관 동반 순매수나 거래대금 확장되는지 계속 주시하고 계셔야 돼요. 자, 가치는 최대 매출 그리고 피에스알 배수, 자, 불확실성 할인율의 함수죠. 그리고 현재 주가는 성공가치의 결과. 자, 앞으로 재신청 확정 그리고 PDUFA 부여 순서대로 불확실성 할인율이 낮아지면 차트는 박스권 상단 돌파, 상위 레벨 재평가로 반응할 확률이 커집니다. 자, 반대로 재신청 지연 시 할인율은 커지고 재태스크 리스크가 커집니다. 자, 원칙은 자, 감정 이전에 만들어 두고요. 자, 체결 강도, 호가 잔량 급변, 자, 외인 선물 현물 동시 매수 시, 자, 홀딩 가중. 자, 반대로 장대 윗꼬리 거래대금 급증에는 단기 관리 신호로 받아들이고 자, 비중 경감하시고요.
자, 정리하면 씨알엘의 본질은 CMC 실사축에 있고 해결 주장은 나와 있어요. 자, 재신청 공시와 PDUFA 부여, 할인율을 걷어내는 핵심 milestone이다. 자, 차트는 현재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원 박스권 수렴. 자, 사만 원 돌파가 일 차 분수령 실패 시 자, 삼만 오천 원 재확인 염두에 두세요. 자, 에프디에이 관련 이슈는 새벽 그리고 프리마켓, 자, 이때 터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 순간에 자, 공시원문 해석 그리고 수급 변화 추적, 자, 이 두 개가 승부처예요. 자, 결정적인 순간에 혼자 버티지 마세요. 새벽 에프디에이 프리장 속보, 첫 오 분 수급, 자, 가격대별 대응 시나리오까지 자, 텔레그램에서 실시간으로 정리해드려요. 자, 금전 요구 절대 없고요. 실전 중심 정보만 전달합니다. 자, 종가 매매, 추천 종목, 그리고 검색기 세팅 팁까지 자, HLB 투자에 꼭 필요한 실전 꿀팁 나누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대응이 막막하셨던 분들께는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그리고 영상 더보기란 텔레그램 링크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반장이었습니다.